현재 자기 자신에게 만족하는가? 그러면 이 영상을 보지 않아도 된다. 하지만 지금보다 나은 사람이 되고 싶은가? 그럼 프레임에서 벗어나라. 당신이 스스로 프레임에서 나오지 못하면 발전은 없다. 이번 영상은 프레임이 무엇이고 프레임에서 어떻게 벗어나는지에 대해 이야기한다. 프레임은 고정관념이다. 아버지와 아들이 야구 경기를 보러 가기 위해 집을 나섰다. 그런데 아버지가 운전하던 차의 시동이 기차 선로 위에서 갑자기 꺼졌다. 달려오는 기차를 보며 아버지는 시동을 걸려고 황급히 자동차 키를 돌렸지만 소용이 없었고 결국 기차는 차를 그대로 들이받고 말았다. 아버지는 그 자리에서 죽었고 아들은 크게 다쳐 응급실로 옮겨졌다. 수술을 하기 위해 급히 달려온 외과 의사가 차트를 보더니 난 이 응급 환자를 수술할 수 없어. 얘는 내 아들이야. 라며 절규하는 것이 아닌가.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 아버지는 아들과 사고를 당한 뒤 그 자리에서 죽지 않았던가? 혹시 의사가 친아버지이고 야구장에 같이 간 아버지는 양아버지였을까? 아직도 이 상황이 이해되지 않는가? 그렇다면 이제 그 의사가 아들의 엄마라는 사실을 알고 다시 읽어보라. 모든 상황이 자연스럽고 분명하게 다가올 것이다. 당신이 이 시나리오를 조금이라도 의아하게 생각했다면 그 이유는 당신이 외과 의사 이꼴은 남자라는 전통적인 프레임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성 고정관념의 프레임에서 자유로운 사람이라면 곧바로 그 의사가 엄마임을 짐작했을 것이다. 그러나 불행히도 외과 의사가 엄마라고 짐작하는 사람은 소수에 불과하다. 응급수술을 담당하는 외과 의사라는 말에 거의 자동으로 남자를 떠올린 사람은 인류 역사를 통해 뿌리 깊게 형성되어 온 젠더 프레임의 희생양일지 모른다. 우리는 많은 고정관념의 프레임에 갇혀 있다. 인종, 성, 나이, 국가, 사회적 지위, 옷차림, 외모, 학력 등이 만들어내는 고정관념에서 자유롭기가 쉽지 않다. 사람들을 대할 때 끊임없이 휘몰아치는 고정관념의 유혹에서 스스로를 지킬 수 있을까? 고정관념이라는 폭력적인 프레임을 거부하고 있는 그대로의 타인과 만나는 일은 일생을 걸고 도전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 실패를 부르는 회피 프레임. 실수한 적이 없는 사람은 결코 새로운 일을 시도해보지 못한 사람이다. 엘버트 아인슈타인.
구약성서에는 모세가 하나님의 도움으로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고 홍해를 건넌 후에 광야에서 생활하다 하나님이 약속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과정이 나온다. 모세는 열두 명의 사람들을 보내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한다. 정탐을 마치고 돌아온 사람들이 각자의 정탐 결과를 보고하는데 열두 명 중 열 명의 보고 내용은 부정적이었다. 그 땅이 풍요롭긴 하지만 이미 거기 정착한 이민족들의 힘이 막강하기 때문에 그들과 싸워 이기기 힘들 거라는 이유에서였다. 그 땅에 발을 들여놓기도 전에 이민족들에게 패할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그 근처에는 얼씬도 하지 말자는 것이 요지였다. 그러나 열두 명 가운데 두 사람, 갈렙과 여호수아는 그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아름다운 땅임을 강조하며 그곳으로 진군할 것을 적극적으로 주장했다. 물론 결말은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약속에 따라 가나안에 성공적으로 입성했다는 것이다. 이 이야기는 성취하는 사람과 안주하는 사람의 프레임 차이를 잘 보여준다. 성취하는 사람의 프레임은 접근 프레임이다. 반면에 안주하는 사람의 프레임은 회피 프레임이다. 접근 프레임은 보상에 주목하기 때문에 어떤 일의 결과로 얻게 될 보상의 크기에 집중하고 그것에 열광한다. 그러나 회피 프레임은 실패 가능성에 주목한다. 자칫 잘못하다간 실수할 수 있다는 데 주목하고 보상의 크기보다는 처벌의 크기에 더 큰 영향을 받는다. 회피 프레임에 길들여진 사람들은 자신을 보호하는 일을 최우선으로 삼는다. 어려운 일을 시도하여 성취감을 맛보기보다는 행여나 일을 도모하다 망신을 당하거나 자존심 상할 일이 생기지는 않을까 하는 불안감으로부터 자신을 철저하게 보호하려 한다. 설령 성공 가능성이 구십구 퍼센트라고 하더라도 일 퍼센트의 실패 가능성에 연연한다. 그래서 혹시 실패하면 이라는 자기 방어적인 시나리오로 최악의 결과를 그려보고는 모험 자체를 감행하지 않는다. 회피 프레임을 가진 사람들은 어떤 일로 성공을 거두더라도 흥분하고 감격하기보다는 안도감부터 경험한다. 휴, 다행이다. 안 하기를 잘했어 등이 주된 감정 표현이다. 안락한 지대에서 벗어나 지도 밖으로 행군하는 용기 있는 행동은 오직 접근 프레임을 가진 사람들만 가능하다. 이러한 도전적인 프레임이 있었기에 비행기가 발명되고 우주선도 탄생할 수 있었다. 회피 프레임이 강한 사람에게는 지금껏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는 위험한 시험 비행은 꿈도 꿀 수 없는 일이다. 성취하고자 노력하는 사람에게 세상은 젖과 꿀이 흐르는 풍요의 땅이지만 안주하는 사람에겐 어설프게 나섰다간 낭패보기 십상인 위험한 곳으로만 보일 뿐이다.
접근 프레임을 견지하라. 사람들에게 오래된 과거를 회상하게 하면 대부분 그 시절에 하지 않았던 것들에 대한 회한을 떠올린다. 학창 시절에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은 점, 교양서적을 많이 읽지 않은 점, 운동을 열심히 하지 않은 점, 더 많은 사람들과 친분을 쌓지 못한 점 등 온통 과거에 제대로 해보지 못했던 일들에 대한 후회 일색이다. 그 이유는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하지 않은 일에 대한 후회보다 이미 저지른 일에 대한 후회를 더 많이 하지만 장기적인 관점으로 들어가면 저지른 일에 대한 후회보다는 하지 못했던 일에 대한 후회가 더 크게 다가오기 때문이다. 행복과 성공은 접근 프레임을 가진 사람의 몫이다. 고 정주영 회장이 직원들에게 입버릇처럼 했다는 해보기나 했어 라는 말은 접근 프레임의 정신을 잘 보여준다. 하고 싶었지만 주저했던 일이 있다면 이제라도 과감하게 실행해야 한다. 가정형편 때문에 가족 여행을 미루고 있다면 지금 당장 돈이 적게 드는 가까운 곳이라도 떠나는 것이 좋다. 마음을 고백할 대상이 있다면 할까 말까 망설이지 말라. 설령 거절을 당하더라도 그래서 얼마 동안 괜히 고백했다는 후회와 마음의 상처로 괴로워할지라도 일단 사랑한다고 고백하라. 고백도 못하고 시간을 흘려보내고 나면 그때 고백하지 않았던 것을 더 뼈저리게 후회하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자기 방어에 집착하지 말고 자기 밖의 세상을 향해 접근하라. 다른 사람들에게 다가갈 때, 새로운 일을 접했을 때 늘 접근의 프레임을 견지하라. 그것이 두려울 땐 기억하라. 접근함으로 인한 후회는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지만 안주함으로 인한 후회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커진다는 것을. 비교 프레임을 버려라. 진정한 마음의 자유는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는 데 있다. 저자가 속한 연구팀에서 수행한 연구에 따르면 타인과의 비교는 설령 그 대상이 자기보다 못한 사람이라도 너무 자주 하게 되면 정신 건강에 좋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다. 우리 연구팀은 삼 주에 걸쳐 매일 학생들에게 그날 하루 자신을 남들과 비교했는지, 비교를 했다면 얼마나 자주, 어떤 영역에서 비교했는지 체크하게 했다. 또한 매일 그날의 행복 정도를 평가하게 했다. 그 결과 남들과 비교를 많이 한 학생일수록 그날의 기분과 행복감이 저하되는 것으로 나타났다. 자기보다 잘난 사람과의 비교는 물론이고 객관적으로 자기보다 못한 사람과의 비교도 횟수가 잦을수록 행복감을 떨어뜨린 것이다. 사람들이 만족을 느끼는 최상의 상태는 비교 프레임이 적용되지 않을 때다. 즐거운 식사 자리, 가족들과 보내는 휴가, 친구와의 유쾌한 수다, 책 읽는 기쁨, 좋아하는 취미생활.
이런 것들은 그 자체만으로도 만족감을 준다. 이런 일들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그러나 여기에 비교의 프레임이 침투하기 시작하면 진정한 만족이 사라진다. 남들은 외식도 자주 하던데, 대학생이라면 어려운 고전부터 읽어야 한다는데, 저 집은 동남아로 가족 여행 가는데. 이런 비교 프레임에서는 남들보다 많아야만, 남들보다 나아야만 좋은 것이 된다. 남들과의 비교는 정호승 시인의 말처럼 자신의 삶을 고단한 전시적 인생으로 바꿔버린다. 비교 프레임은 배움의 기쁨과 도전정신도 앗아간다. 우리로 하여금 잘하는 것에만 안주하도록 만든다. 전력을 다해 새로운 것을 배우기보다는 다른 사람들의 눈에 잘하는 것처럼 보이도록 하는 게 더 중요하기 때문이다. 서툴더라도 어떤 일을 시도하기보다 잘하는 것만 하겠다고 안주하는 마음은 결국 우리의 성장과 발전을 저해한다. 지금 여기 프레임을 가져라. 사람들은 현재를 준비기라고 프레임하는 경향이 있다. 현재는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준비하고 일방적으로 희생해야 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한다. 즐기고 만끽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참고 견뎌야 하는 대상이라고 믿는다. 그래서 부모는 중간 시험을 잘 보고 집에 온 초등학생 자녀에게 맘껏 칭찬을 해주기보다는 기말 시험이 더 중요하다며 미래에 대한 부담을 준다. 자녀가 기말 시험을 잘 보고 오면 이번에는 중학교 때 잘하는 게 진짜 실력이야 라고 말한다. 아이는 물론 부모 스스로도 지금 당장 마땅히 누려야 할 기쁨과 즐거움을 포기한다. 그런 과정을 거치고 수능 시험을 잘 치르고 나면 이번에는 또다시 대학에 가서 잘하는 게 진짜라며 한술 더 뜬다. 대학은 직장 생활을 위해 희생되고 직장 생활은 노후 대책을 마련하느라 희생된다. 노후는 다시 자녀를 위해, 손자 손녀를 위해 희생된다. 인생의 전 과정이 이런 식으로 진행된다. 행복으로 가는 길은 지금 순간을 충분히 즐기고 감사하는 것으로부터 비롯된다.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행복한 사람들은 자신의 생일이나 가족, 친구들의 생일을 챙기고 적극적으로 축하하고 누리는 사람들이라고 한다. 영어의 savoring이라는 말은 현재 순간을 포착해서 마음껏 즐기는 행위를 의미한다. 우리에게 필요한 프레임은 준비기로서 희생하는 현재가 아니라 savoring 대상으로서의 현재다. 한 끼 대충 때우자는 식으로 지금 이 순간의 소중한 한 끼 식사를 아무렇게나 홀대하지 말고 그 음식 속에 들어간 재료의 맛을 하나하나 음미해보라. 축하할 일이나 축하해줄 일이 있으면 주변 사람들에게 알려서 마음껏 축하받고 축하를 해줘라. 지금 여기에 프레임으로 현재의 순간을 충분히 즐겨라.
앞의 내용은 최인철 작가가 지은 프레임, 나를 바꾸는 심리학의 일부분이다. 우리는 프레임을 가지고 있다. 그것도 아주 많이 가지고 있다. 프레임을 가지는 가장 큰 이유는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이다. 특정한 틀 안에 있어야 안전하다는 본능이 있기 때문이다. 앞에서도 말했지만 현재에 만족한다면 굳이 프레임에 벗어나지 않아도 된다. 하지만 바뀌고 싶은 부분이 있다면 프레임을 지워야 한다. 이 책에는 프레임에서 벗어나는 여러 가지 방법을 제시하고 있다. 나는 그중 세 가지 방법을 소개했다. 첫 번째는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주저하지 않고 실행으로 옮기는 것이다. 몸이 움직이면 마음도 움직인다. 일의 시작에 대해 고민하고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일단 시작하라. 그러면 기존의 프레임을 깨고 더 넓은 시야를 가질 수 있을 것이다. 두 번째는 자신을 남과 비교하지 않는 것이다. 남들과 비교하지 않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가 경쟁을 부추기기 때문이다. 자본주의에서는 남들보다 더 잘해야 자신의 가치를 인정받는다. 하지만 비교는 타인의 시선이라는 철장 안에 우리를 집어넣는 것이다. 다른 분야에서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을 닫아버리는 것이다. 그러니 타인의 시선이라는 프레임에서 벗어나자. 그리고 자유롭게 삶을 만끽해라. 그러면 또 다른 자신의 가능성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이다. 세 번째는 현재에 충실하는 것이다. 우리는 과거를 후회하고 미래를 걱정하며 지금을 지나친다. 과거와 미래를 머릿속에서 지우기가 쉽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매순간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열정을 다해 해보면 안다. 과거에 대한 후회와 미래에 대한 걱정이 완전히 잊혀지는 것을 경험하게 된다. 현재에 충실하며 발전하고 있는 나에게 만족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후회와 걱정을 떨치기 위해 현재에 충실하라. 오늘은 일단 움직이기, 비교하지 않기, 현재에 충실하기를 다루었다. 이 세 가지 방법은 프레임에서 벗어나는 방법이기 전에 풍요로운 삶을 사는 지혜이기도 하다.